I'm overheated.
안녕하세요. 여주 일이삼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여주역과 여주 시내가 차량 십 분 내 거리에 위치해 있는 산입니다. 주변에는 황학산 수목원, 강천보, 강천섬, 명성황후 생가, 금은모래 유원지, 신륵사 등 많은 볼거리 가득한 인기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토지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로 일류인 도로, 즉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으며 산 높이 또한 높지 않았습니다. 매매하는 토지는 세필지이며 면적 사만 칠천이백팔십삼 제곱미터, 만 사천삼백십칠 평이고요. 그중 국유지가 있습니다. 해당 토지 안쪽에 칠백십사 제곱미터 이백십육 평 정도입니다. 지목은 세필지 모두 임야이고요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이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. 빨간색 표시 부분이 해당 토지입니다. 면적이 워낙 크다 보니까 드론으로 한 번에 영상을 잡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. 화면에는 다 안 나왔지만 아래쪽에 도로와 접해 있는 전체 토지입니다. 산에 있는 나무는 잡목으로 구성되어 있어 보이며 위성지도 사진과 드론 영상으로 보았을 때 묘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산의 기울기는 도로에서 산 안쪽으로 가팔라지는 형태입니다. 빨간색 해당 토지의 안쪽 끝 부분에 가파른 모습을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. 사진을 참고해 주세요. 산속은 직접 가보진 못했지만 카메라를 들고 도로 상황과 현 토지 모습을 한번 봤습니다. 현재 직진하고 있는 방향이 남쪽 방향입니다. 전체적인 토지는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로는 살짝 언덕길을 올라가지만 숨이 찰 정도의 언덕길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해당 토지를 지날 때의 모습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배수로도 잘 나와 있고요.
산속 깊숙이는 안 보였지만 기울기는 거의 완만해 보였습니다. 이외의 전문적인 토지허가, 건축허가 등의 사항은 직접 상담 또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